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합격의 법학원 40회 2차 이제 드디어 합격자 발표가 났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합격의 법학원에서 저는 이제 무역실무랑 무역영어를 담당하고 있는 이용훈 관세사라고 하고요.
예, 저는 그 관세법 1, 2차 담당하고 있는 김하늘 관세사라고 합니다.
네, HS 하고 있는 박준호 관세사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은 좀 사정이 있어가지고, 못 오신 이제 저희 관세평가 선생님까지 해가지고 일단 합격 토크쇼라는 자리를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뭐 거창하게 어떤 뭐 토크쇼를 한다기보다는 그냥 올해 시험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이제 여러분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이 하셨다라는 이런 좀 말씀도 좀 드리고 싶고, 그냥 시험에 대해서 한번 의견을 좀 같이 나눠보고 싶은 그런 차원에서 이런 시간을 이제 마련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다시 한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40회 2차 합격하신 관세사님들 90분이 딱 합격하셨더라고요. 정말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집체교육 받으실 때까지는 이제 무조건 노시는 겁니다. 네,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여행 다니실 분들은 여행 원 없이 다니시고 지금이 아니면 나중에 기회가 없습니다. 어쨌든 열심히 노시고 다시 한번 그동안 땀 흘리시면서 공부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 이번 시험 같은 경우에는 뭐 이미 합격자 발표까지 났기 때문에 뭐 문제에 대해서 저희가 특별하게 언급드릴 그런 부분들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최고 합격 점수를 보니까 그래도 78.75점이고 합격자 평균 점수가 한 63점 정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합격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올해는 딱 위에서 이제 90점 상대평가로 해가지고 정말 열심히 하셨던 90분들이 이제 합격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시험 같은 경우에 좀 특이한 점은 <clears throat> 생각보다 무역실무 제가 담당하고 있는 과목인데 과락자 수도 별로 없고 과락률도 좀 낮은 편이에요. 원래 무역실무가 좀 과락률이 높은 편이었는데 이번에 그래도 좀 잘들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었고, 안타까운 부분은 이게 50대 이상 합격자분들 좀 그래도 공부하신 제가 아시는 분들도 좀 몇 분 계셨는데 50대 60대에 조금 이제 연륜이 있으신 분들 합격자 수가 이제 나오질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전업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훨씬 합격률이 더 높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성별이 이번에 확실히 여성분들이 좀 많이 합격을 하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우리 남자 수험생분들이 내년에는 좀 더 분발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개인적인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예생이 확실히 전년도 1차 합격자 수가 이제 한 59분 합격을 하셨고, 이제 일반 응시자 31분 하셔가지고 3년차 동차나 아니면 뭐 생동차 보다는 확실히 유예로 공부하시는 분들의 합격률이, 이거는 거의 매년 비슷한 것 같아요. 거의 유예가 아무래도 뭐 합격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이제 공부하는 절대적인 시간이 많다 보니까 2차 공부를 하실 수 있는 그런 통계가 좀 저희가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저희 학원에서는 올해 합격률이 60%입니다. 60%. 대단하죠. 이게 참 정말 저희 어벤져스 선생님들 해가지고 합격률 60%를 자랑을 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또 하나는 아마 최단기 합격자도 저희 학원에서 나왔을 거예요. 저희 학원에 10개월 공부하신, 저희 좀 이따가 이제 잠깐 나오셔가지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해주실 건데 10개월 만에 합격하신 분이 있으세요. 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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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셨고 마음고생도 많이 하셨는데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과목별로 그냥 일단 무역실무부터 제가 간단한 소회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시험으로 뭐 더더욱 확실해진 것 같아요. 30점, 20점, 30점, 20점 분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종류라든지 이런 파트에서는 시험 문제가 좀 잘 안 나오는 편이고, CISG나 UCP 신용장 이런 파트에서는 거의 뭐 20점이든 30점이든 한 문제씩 나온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확실히 역시나 암기, 무엇보다 원문 암기가 중요합니다. 아마 이 출제 경향은 내년에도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무역실무에 이어서 관세법에 대해서 이제 좀 소회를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아까 또 언급을 해주셨지만 저희 그 최단기 합격생 10개월 나오셨다는 게 대단하다고 좀 느껴지고요. 그리고 턱걸이로 합격하신 건 아니고 좀 넉넉한 점수로 합격한다라는 점에서 또 박수를 한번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아쉽게 저희 학원에서 상당한 좀 실력을 가지고 있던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은 좀 아쉬운 점수로 떨어져서 그분들한테 좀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일단 관세법 부분을 봤을 때 채점 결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시험 문제를 보고 예측했던 점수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 처음 문제를 보고 나서 이거는 70점 분량의 문제만 쓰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당연히 70점 미만의 합격자 점수가 분포가 돼 있을 거라고 예상을 했고요.
따라서 관세법은 대부분의 합격자분들이 60점대 초반에서 50점, 낮게는 이제 50점대 중반까지 분포가 돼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은 이제 합격하신 분들의 이제 공부하시는 태도를 보시면은 아무래도 감정 기복은 있으시겠지만 생활 패턴에 있어서는 기복이 굉장히 적은 분들이 아무래도 합격을 하시는데 상당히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따라서 여러분들의 이제 생활 패턴 자체가 좀 정형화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스스로 고민하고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선생님들, 강사님들의 이제 공부하는 방향 이런 것들을 좀 고의적으로 따라가셨으면, 의도적으로 좀 따라가셨으면 좋겠는데, 이제 의도적으로 따라가지 않고 그냥 아, 방법을 알았으니까 이거를 그냥 적용해보자 라고 흐지부지하게 생각을 해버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관세법 강의를 하면서 가장 많이 이제 언급을 드리는 부분이 틀을 먼저 잡으셔야 됩니다. 그 목차화를 먼저 해서 그 유기적인 관계하고 암기를 좀 먼저 선행을 하셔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거를 좀 명확하게 이행을 하시는 분들은 매우 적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스스로 그거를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어필을 해서 여러분들이 그런 패턴, 공부 패턴을 잡아갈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고민하게 되는 이유는 제가 붙을 것 같을 수 있는 사람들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이 정도로 제 소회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해 이제 90명 합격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또 뭐 아쉽게 안 되시는 분들도 다시 또 도전하게 되실 것 같은데, 일단 올해 관세율표 상품학 지금 보면은 뭐 전체 응시자가 611명하고 평균은 27점하고 과락률이 다른 과목에 비해서 그래도 좀 겉으로 보기에는 높아요. 뭐 관세법은 59점, 뭐 실무나 평가는 뭐 50점 정도인데 HS는 66점 정도 돼요. 근데 요게 그 과목이 뭐 어려운 거는 아니었고 예전부터 관사 시험에서 HS 과목만 1차에서 뭐 전혀 손대지 않는 과목이어서 뭐 계속 항상 높았어요. 그래서 뭐 관세율표 이 과목이 올해 어려웠던 건 아니고, 그리고 좀 관세율표 과목의 제일 특징이자 또 특징이지 않은 게 지금 출제 경향이 거의 한 10여 년 동안 고정되었어요. 근데 이 고정이 돼서 이제 매년 어느 정도 문제가 나올 걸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 학원뿐만 아니라 다른 학원에서도 모의고사 이제 6개월 동안 보면은 거기 안에서 못해도 80%, 90% 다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 말은 다르게 말하자면은 조금 그 공부 시간이나 좀 기초를 잘 다지고 암기를 잘 하면은 충분히 요거 전략 과목으로 좀 삼을 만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올해도 지금 합격자 평균이 63점이고 뭐 다른 과목들 보면은 아마 HS 점수가 HS 과목이 합격자들 평균 점수가 평균을 좀 많이 상회할 거예요. 항상 매년 그래왔듯이. 그래서 이 과목은 좀 전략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뭐 건물로 치면은 뭐 기둥 같은 과목이에요. 요 과목 못 치면은 너무 불리해지고 잘 쳤다 하더라도 뭐 아주 크게 도움은 안 될 수 있지만은 근데 반드시 또 준비를 어느 정도 예측이 되니까 준비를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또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아까 이용 관사님 또 말씀해 주셨는데 뭐 올해 뭐 합격자 통계 보면은 이제 여자 합격자 비율이 올라가는 게 너무 눈에 띄게 이제 많이 보여요. 진짜 한 4, 5년 전까지만 해도 좀 그래도 남자 비슷하거나 아니면 약간 차이였는데 올해처럼 이렇게 여성 합격자 비율이 많이 올라가는 건 또 제 생각에는 제 개인 의견으로는 요 시험이 좀 암기하거나 이런 부분이 점점 강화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교적 또 보면은 남자 수험생들보다는 여자 수험생분들이 좀 암기를 약간 잘하는 것 같은 느낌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시험 HS 과목도 특히 이제 암기하는 거에 있어서는 제일 비중이 큰 과목이니까 뭐 내년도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도 그런 거 참고하고, 그리고 또 뭐 합격하신 분들은 이제 뭐 재밌게 노시고 하시겠지만은 또 내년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간략하게 하면은 또 1차를 치셔야 되는 동차분들하고 1차를 안 쳐도 되는 분들 좀 다를 거예요. 왜냐하면 1차 시험에 HS가 아예 없거든요. 없으니까 일정 기간을 완전 손을 떼는 기간이 발생이 무조건 되는데 그 기간을 뭐 올해 12월까지 아니면 내년 1월까지 공부를 미리 잘 준비하셔서 많이 미리 준비할수록 그 기간을 짧게 가져갈 수 있거든요. 근데 또 이때 이제 올해 지금 시험 결과가 나왔고 다시 공부 준비하는데 또 2개월 동안 또 준비를 하게 되면은 내년도 1차 시험 칠 때 HS 과목을 또 한 달, 최소 한 달은 또 손을 놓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다시 복귀했을 때 다시 준비하기가 힘드니까 또 발표나 좀 아쉬운 점은 있겠지만은 바로 수습을 잘 하시고 바로 책상에 앉으셔서 또 공부하시면 내년에 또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뭐 HS는 여기 뭐 제 올해 좀 느낀 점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제 관세평가 같은 경우에는 그 선생님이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여러분들 놀라실까봐 그냥 제가 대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오셨어요? 그 화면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정말 잘생기셨거든요. 그래서 그 강의로 들으시면 될 것 같고, 관세평가 선생님이 이렇게 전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역시 암기를 열심히 해야 된다. 예, 이 정도로 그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40회 관세사 2차 시험에 대한 일단 소회는 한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요.
한마디만 더 할게요.
예.
자꾸 이제 암기를 강조를 하다 보니까 뭔가 우리 시험이 암기형 시험이다라고 이렇게 느끼시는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애초에 암기가 베이스가 되고 나서 응용이나 이런 것들이 다 돼야 되는 거니까 암기, 기본적인 것을 암기를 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먼저 드리는 거예요. 알았죠? 아, 우리는 너무 암기형 시험이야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아, 기본적으로 암기가 베이스가 돼야 된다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시는 게 좀 정신건강에 좋으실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저희 이제 올해 합격하신 분들은 이제 즐기시러 이제 여행을 떠나시면 되고, 이제 안타깝게 올해 이제 합격은 하지 못하셨지만 이제 내년도 3년차 동차를 공부를 하시든 아니면 내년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해 보고자 하시는 분들께 저희가 뭐 간략하게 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